안녕하세요, 영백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Deppart Prototype이라는 공포게임인데요. 공포게임인데 총을 쏠 수 있는 공포게임이라고 하더라고요. 제가 공포게임에 내성이 별로 없기는 한데 우리가 흔히 공포게임을 무서워하는 이유가 뭡니까? 우리가 이제 죽일 수 없는 귀신이 이제 우리를 따라오고 우리를 이제 괴롭히니까 깜짝깜짝 놀라게 하니까 무서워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하지만 총으로 귀신을 잡을 수 있다? 그럼 더 이상 귀신은 공포의 대상이 아니죠. 그냥 잡몹 아닐까요, 그러면? 그래서 뭔가 좀 자신감이 생기네요. 한번 클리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픽이 굉장히 좋아요. 무료 게임인데, 아, 아닌가? 네, 그래픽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지금 현재 시간 1시인데요. 제가 진짜 뭐 비명을 지르거나 그러면 옆집에서 분명히 시끄럽다고 쫓아올 거거든요. 그래서 비명 지르지 않고 상남자답게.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? 슛 어떻게 하는데? 아, 여기 뭐가 있다. 어디선가 총을 파밍을 해야 이럴 수 있는 것 같죠? 근데 여기 키 세팅 이런, 아, E를 누르면 된다. 이게 튜토리얼이구나, 지금. 뭔가 굉장히 불친절한 게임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또 보면은 이것저것 튜토리얼 같은 게 있습니다. 이걸 돌리면 뭔가 튀어나올 것 같지만 튀어나오지 않고요. 다 돌리면 나오겠죠? 안 나오고요. 물이 떨어지는데? 아, 여기 총 있다. 어떻게 줘? 안 좋아지는데? 아, 됐다. 아, 이거 조준이 엄청 느려요, 이거. 에임 이동도 뭔가 <laughs> 에임 총 따로 고개 따로 움직여서 굉장히 어렵네요. 귀신이 나왔을 때 침착하게 잡기 쉽지 않겠는데요. 아, 이제 사운드가 들립니다. 나 지금까지 물 떨어지는 소리가 진짜로 여기서 났던 거야? 뭐야? 아니겠지? 게임 소리였겠지? 그래서 총을 쐈으니까 뭔가가, 잠깐만, 너무 좁은데요? 일단 여기, 아씨, 아! 잠깐만, 나 벌써 못하겠는데. 큰일 났다. 어떡하냐 진짜. 진짜 근데 저기서 왔겠지? 반대로 가는 것 같은데. 나 여기서 온 거 아니야? 아닌가? 고문실처럼 생겼어. 잘못 왔나? 잠깐, 미치겠다. 씨. 나 왜 피투성이야? 그러고 보니까? 나 뭐 당했어? 어? 잠깐만, 총이 내 손에 고정됐는데? 원래 내가 집은 거 아니었나? 씨. 아니 뭐 아무것도 안 보여. 뭐 나 여기서 왔잖아. 어떡하라고. 아니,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. 씨. 여기서 뭔가 해야 되는데. 아씨, 미치겠다. 뭐 어떡하라고. 자꾸 물방울 떨어지는 소리 나가지고 진짜 신경 쓰인다. 미치겠네. 아, 여기 있다. 다행히. 소리야. 아, 사운드 괜히 그냥 잘 안 들리는 상태 그대로 있을걸. 괜히 건드렸다. 아, 너무, 너무 흐린데요? 지하가 있고. 아, 미치겠네.
아, 못 자겠다 이거. 뭔데 이게. 라이트 생겼다. 좋은 건가? 오히려 안 좋은 거 아닌가 모르겠다. 아, 씨, 깜짝아, 씨. 너 뭐야? 당신 뭐야? 아, 오히려 쏘면 안 될 것 같아. 당신 누구야? 아, 자, 나간다? 문 못 닫아, 이거? 씨, 진짜 쏘면 안 될 것 같은데, 문. 간다, 나? 나오지 마. 경고했어. 따라오고 있는 거 아니지? 아! 씨, 아, 진짜 못하겠는데? 뭐야, 멈췄어. 뭔 소리야? 뭔가 넘어갔다, saving. 아, 화면이라도 작게 할까? 여긴 길이 아닌 것 같고. 땀나. 여기는 막혀있고. 말하고 싶다. This way. 시킨 대로 하자. <laughs> 무슨 소리야 이게? 일단은 이 길을 열어야 되는데 여기 방전 미리 해놓고. 혼자니까 너무 무섭다.
뭔 소리야? 살았다. 아, 나 맞았는데 근데? 달리기가 있네. 아씨. 그래도 괴물이 세진 않아. 다행히. 열쇠 찾았고. 아, 땀나. 나 진짜 나 옆방에서 시끄럽다고 오겠는데 진짜? 여기지? 오케이, 열었고. This way. 아, 나 진짜 극한의 길치인데. 여기 이제 끝내주면 안 돼? 그만하고 싶어요. 죽을래? 뭔 소리야. 하나 더 열었고. 아, 근데 저 너무 불쾌한데 저 마스크. 무슨 소리야 이게 대체? 진짜 짜증나. 하나 더 열어야 되잖아. 아, 여기 길이 있구나. 아씨. 소리 안 나는 것부터 가자.
뭐야 이거. 아무것도 없잖아. 차라리 잘 됐어. 외길 좋다. 나 같은 길치한테는 외길이 맞아. 근데 뭐야 이 괴물 소리 진짜 무섭게. 지금 깜짝이야. 발소리 못 죽이나 이거? 어씨 뭐야, 어떻게 피해 이거. 나 마우스 어디 갔냐? 아씨 뭐야, 다시 처음부터야? 안돼. 왜? 아 짜증나. 어디부터 하는 거야 이거? 아씨. 아 왜 많이 많이 했는데 뭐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러면? 아 시작해. 뭐야, 얘 이렇게 약한 애였어? 두 마리였잖아 근데. 한 마리 더 있었잖아. 아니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? 저 어떻게 잡아? 일단 장전해놓고 여기였지?
머리샷을 해. 세 마리였어? 와, 씨, 개빡센데, 이거? 난 차분하게 헤드샷을 쏴야 되는 건 알겠는데 너무 안 보여. 뭐야, 이제 어떡해. 다 잡은 거 아니야? 아, 씨, 미치겠네. 어이씨, 생각보다 많이 빡센데? 아, 돌리는 거 있다. 아니, 근데 이거 내가 돌린 거잖아, 이미. 아, 씨, 뭐야. 뭐 어떡해, 이제. 여기 있던 그 뭐였더라, 그 가면 녀석이 다 괴물로 바뀐 건가? 일단 여기 열어야 되는데, 여기서 나온 괴물 잡았으니까, 여기에 분명히 여는 게 있을 거야. 아, 여기 있다. 그러면 이제 열렸을 거고. 아, 무료 게임인데 분량 너무 많이 하지 말자. 무료 게임이잖아. 분량 안 많아도 괜찮아. 아씨, 제발. 느리다, 괜찮아. 갑자기 막 뛰어오는 거 아니지? 뭐야? 쟤 왜 저래? <laughs> 쟤 뭐야? 춤추는데? 점점 온다 그래도? 아닌가? 잡았다. 얘 뭐야? 뭐야? 아, 이러고 끝이야? 아씨. 아, 괜히 긴장했잖아. 그래. 무료 게임 이래야지. 그치, 그치. 아, 별거 없네. 아, 재밌었고요. 공게임 추천받은 거 완료했습니다. 재밌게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